부동산 투자는 어찌 보면 단순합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되는 것이니까요. 그럼 어떻게 하면 싸게 살 수 있을까요? 급하게 내놓은 매물, 급매물. 일반 매매에서는 급매물이 있습니다. 아? 정말 싸네? 그럼 이런 급매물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뭘까요? 급매물은 매도자의 개인적인 사정 등으로 현재 시세보다 낮게 시장에 내놓는 부동산 매물입니다. 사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좋죠. 싼 물건이니까요. 그런데 만약 시세가 하락하는 시기라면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 급매물의 가격을 잘 판단할 수 있을까요? 게다가 거래가 많지 않은 시기라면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 급매물의 가격을 잘 평가할 수 있을까요? 이런 시기에서는 말만 급매물일 뿐 급매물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싸다고 샀는데 그 다음에 더 싸게 거래되는 일이 발생하니까요. 따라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가격만 보고 결정하면 안 된다 입니다. 가격만 보고 매수하는 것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묻지마 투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보통 급매물을 잡기 위해서는 부동산 중개사와 친하게 지내야 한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서로 친분과 인맥을 유지한다면 거래 조건을 조금이라도 유리하게 해주고 좋은 물건이 나오면 먼저 소개해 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급매물을 소개받았다고 합시다. 그 다음은 무조건 매수할 건가요? 처음 그 물건을 급매물이라고 판단한 사람은 부동산 중개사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본인 스스로 판단과 결정을 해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급매물에 대한 판단과 결정을 하실 수 있으신가요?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급매물을 찾는 데 들이는 노력을 차라리 좋은 매물을 찾는 데 쏟으세요. 급매물보다는 좋은 매물이 더 중요합니다. 싼 급매물보다는 오히려 시세보다 조금 더 비싼 물건이 앞으로의 상승 가치가 더 있고 더 큰 수익을 안겨줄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적정 시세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공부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시세는 늘 변함으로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따라서 가격이 너무 싸다고 무조건 매수해서는 안 되고 너무 비싸다고 아예 투자 대상에서 제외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부동산 투자로 성공적인 결과를 내고 있는 사람들 모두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싸게 사기 위해 경매와 공매를 활용합니다. 투자라는 것은 산 가격보다 비싸게 파는 것입니다. 따라서 경매와 공매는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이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최소 몇 달 정도는 올인해야 합니다. 집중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에너지를 다 쏟아 부어야 합니다. 인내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각오가 되어 있으신가요? 실제 행동으로 옮기실 수 있으신가요? 여러분도 자신만의 방법을 구축해야만 합니다. 자신의 투자 스타일을 위해 여러 가지를 시도해보세요. 그러면서 자신에게 맞게 만들어가면 됩니다.
어떤 사람의 성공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 얼마나 노력이 필요한지도 깨닫게 될 겁니다. 다음 사항들 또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는 사람들은 수익률이 조금 낮더라도 리스크가 적고 성공 확률은 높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좋은 입지의 부동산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다. 저도 참 좋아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성공했던 사람들이 했던 만큼의 노력이 투입되어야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입니다. 마음 먹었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그리고 포기하지 마세요. 이게 전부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